저거 치유하려면 미스터 선샤인 가야 돼.
야야, 놀아, 놀아. 어디로 가? 왼쪽? 오케이.
쭉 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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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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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우주와 하나가 공격받고 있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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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 나이스.
맥크리 컷.
메르시 컷.
살아있어.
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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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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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거점 안 먹냐?
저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오케이 오케이 또 죽고. 오케이 쓸 때마다 죽고.
아, 나 솜브라한테 묶였다.
아, 좀 편한데? 이게 루시우가 해킹당하면 아무것도 못 해가지고
일이 잠깐 틀어졌을.
보보보복만 해야 돼. 보보보복.
그럼.
이거 모이라 해야겠다 이거 내가. 아, 아니다 그냥 해야겠다 이거.
아, 헤이. 야, 나 솜브라한테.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까비.
공격받고 있어.
안녕.
메르시 어서 오고. 아! 구슬 좀 주실 수 있나요?
아,
오케이 안 되고 오케이 되고. 할로 치기.
개웃겨 미치네, 진짜.
루시우 어디 갔어? 여기로 와. 공 받아야지.
루시우, 나 여기 있어.
까비. 응, 응, 응.
오케이, 메르시 컷.
해킹이다. 이거구나.
위도우 있어?
뒤로. 오케이 컷.
트래커. 아, 오케이.
오, 비율 쩐다.
야, 저 한조, 한조, 한조.
오, 쩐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잘 가고.
한조 컷.
너도 가.
시의 그림자.
야, 앞에 솜브라.
네, 해킹 당했대요. 나이스. 와, 모이라 혼자 도망간다.
메르시, 메르시.
까비. 모이라, 모이라, 나이스.
야, 뒤로 트레 돈다.
자바는 조잡한 방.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안 갔어? 뒤로 오지.
트레 컷.
까비. 아, 진짜?
Thank you, thank you.
와우, 발키리 내가 그거 했는데.
어두운
어! 야, 방벽 너무 좁아, 니꺼.
아! 오케이, 안 되고.
야, 얘들아, 이거 실화니?
<laughs> 방벽. 1인이야.
<laughs>
엄마 잘 가고.
야, 너 왜 이렇게 어깨가 좁아?
<laughs> 방벽이 좀 있잖아.
오케이, 트래커.
이거 야타 오면은 이거 바꾸고 가자. 집결 받고 가자.
고통은 훌륭한 스승.
보보봉 졸라 쏘는 중.
아, 왜 나가서 죽어 자꾸 얘는.
공격받고
가자, 이것들아.
스피드, 스피드. 아, 나 있다.
오. 오케이, 맥크리 컷.
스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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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드.
혼돈이었어.
일로와, 일로와.
컷.
제시 일로와. 메르시 컷.
나 있다.
야, 앞에 입구 막어.
나 있다, 나 있다.
잘한다, 잘한다. 야, 진짜 개꿀잼이다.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신난다.
점수 1대 0.
굽네 치킨 자꾸 노래 나와.
누구야? 굽네 먹는 애 누구야?
그래요. 당연하죠. 굽네 치킨.
추위가 느껴지지.
그건 내내 치킨이잖아.
그런가?
굽네는 굽네를 원해 이거 아니야?
10년 전이야.
돌아오니 좋지만 아직도 이곳에서 나를 반길지.
바뀌었어?
굽네 치킨 뭐였? 와, 굽네 치킨. 고1 때, 고1 때.
헐.
여기서 나이가 드러나는.
어?
그 입 여물어라.
<laughs>
야, 뚫려 있다고 네 맘대로 쓰라고 뚫어놓은 게 아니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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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른쪽에 뭐 온다. 맥크리, 맥크리.
야, 추배 온다, 추배. 추배 망치 들었다.
그래. 형 어쩔 건데, 어쩔 건데, 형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야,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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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부터.
하세. 아, 이거 야, 브리기테.
라인부터, 오케이.
구슬 좀, 구슬 좀, 브리기테 구슬 좀, 브리기테 구슬 좀.
오른쪽에
메르시카, 메르시카.
메르시 컷. 왼쪽 솜브라. 정면 트레이서, 맥크리.
왼쪽에 트레이서 있어.
이거 말고 힐 켜야 될 것 같은데.
너 어깨 좁아서 방어구 좁았자 소용이 없어.
아? 이거 구슬 많이 뚫려라 이거.
야, 우리 용영이 뒤졌어.
해킹 당했다. 나 해킹 당했다. 나 해킹 당했다.
야, 추배 온다. 추배 망치 들었다.
방금 있어.
추배 뻥이야. 추배 뻥이야.
가자.
아, 나도 챙겨줘.
<laughs>
너 어딨어? 아, 뭐야.
네 옆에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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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산다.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자만은
이거 우리 셋이만 뭉쳐 다녀도 할만할 것 같은데, 까비.
셋이 따로 다녀 지금.
에헤이, 야, 개구리 죽어. <laughs>
너무 퍼져 있어. 쟤는 다 오른쪽에 있고 너는 왼쪽에 있고.
짱.
어둠이
아이, 쿨하면 어떻게 한 거야.
야, 우리 태경태세 민단세 트레한테 쫓긴다.
트랙 컷.
야, 쟤네 를 왜 하고 있는 거야? 야, 이 좁은 어깨 뒤로 다 모여라.
아, 이거. 이거 섬광망치면 나 딴데 이거.
의심의 그림자 공유를
이거 간다. 들어가. 아,
나이스 초월.
앞에 트레.
공격받고 있어.
아나커 앞에 트레. 오케이.
나이스 초월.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그럼 거의, 뭐야. 아, 비트도 같이 썼구나. 게이드. 이상이.
방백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좋아요.
애들 오면 잡으면 될 것 같아.
왼쪽에 솜브라 계속 봐줘.
이거 솜브라 어디야?
그대야말로 스스로의 적.
아,
아! 아, 봤는데 너.
어차피 못 살려.
망치다 이거.
이속했어, 도망가.
아이고, 망치다. 까비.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
얘들아. 망치 너무 아프구만.
이거 내가 큰 망치 해줄까? 수 있을 것 같아.
봤어? 칼이 정숙하네.
오케이, 딱 빠지고.
아, 이거 언제 와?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아니, 뭐야. 아, 야, 너 언제 탱크 바꿨냐?
그러니까 케어가 너무 안 돼.
아니.
고통은 훌륭한 스승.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구리 버릴게. 기다려봐. 우리 버리고.
아, 이거 라인한 기가 있을 것 같아.
가자.
공격받고 있어.
야, 석양.
우주와 하나가 되시. 그대야말로 공동.
아. 솜브라 뒤, 솜브라 뒤.
예.
도망갔어.
그냥 가야 돼. 야, 용용이 케어해. 용용이 괜찮.
나이스.
그래 봐.
아, 나이스.
아, 좋아. 망치맛 좋다.
아, 좋다. 아이고.
아니, 이거 마우스 왜 이렇게 마음대로 돌아가냐.
그대야말로 스스로의 적.
얘들아, 왼쪽 트레.
아, 와, 나. 와, 진짜.
와, 솜브라 쟤 진짜
와,
회복.
잘하네.
와, 쟤네 진짜 다 뽑았어. 진짜.
아, 진짜 잘하네.
아, 확실히,
점수 1대 1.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이거 안 빠진.
영광스러운 전장에서 우리의 용기를 증명하세라.
게임 시작.
5, 4, 3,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자여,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걷는다.
오, 재운다고?
모이세요.
그대 마음속 번뇌가 돋아났어.
아나 개피.
오케이, 방벽 없다, 방벽 없다, 방벽 없다.
발키리 충전.
거점 가자, 거점 가자.
그대야 스스로의 처지.
그래, 오른쪽.
아니, 수면 왜 못 먹은 거야?
아, 초월 찼는데, 아. 죽구나.
어, 나 매트 쳤는데 수면 맞았어. 뭐야, 이거.
네가 일로 날려줘서 나 죽었다, 야.
아,
순환이 다시
고맙다.
아, 미안.
시작되리니.
아니면 초월로 너 살렸는데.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궁극기 충전 중.
아니, 나 수면을 분명히 내가 먹었거든? 아,
공격받고 있어.
발키리가 거의 준비됐어요.
그대 안에 혼돈이 있어.
아나 좋아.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메르시 발키리요.
아, 보자.
눈동자를 피해.
발키리가 거의 준비됐어요. 아빠가 놀라지
아, 궁 썼잖아.
일어나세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허.
아, 나이스.
아, 아니.
망치다, 이거.
당신의 발키리가
내 에임이 안 된다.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아, 괜찮아.
아, 이렇게 안 되냐.
뭘 해야 될까?
아니, 문제가 지금 제 태정태세 문단세 친구가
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
자꾸 딜러 욕심을 내.
친구가 아닌데. 친구가 아닌 거야.
아, 임금님께서 <laughs> 얘들아, 뒤에.
아니 아, 이게 내가 렉 걸리는구나 지금. 이것도
영웅 죽지 않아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 어, 진짜.
오케이, 아나컷.
영웅이 일어나.
지금 부활, 돌진해서 빠질 수 있냐?
아,
자만은 조작을
아니! 와!
넣었어.
정확한 돌진각에 해킹 당해버리죠.
아, 대박.
진짜.
아.
와, 진짜 딱 돌진각이었는데 방금.
진짜.
손가락 미치겠다.
지원이.
와. <laughs> 와, 쩐다.
최고의 플레이.
너무 쩐다. 용맹이. 어. 아, 춘대 잘하네.